신화. 지식 검색을 통해 살펴보면 신화는 엄밀한 의미에서 종교적 교리 및 의례의 언어적 진술이라고 정의하고 있는데요. 말이 너무 어렵죠? 간단히 말해서 신화는 종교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거대한 설명을 담은 우주론도 존재하죠. 특히 신화는 예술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문학과 극, 음악, 미술, 조각 등으로 전해져 오면서 현재에도 관련된 다양한 자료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신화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우리나라의 단군 신화나 그리스 로마 신화일 텐데요. 인간이 존재하는 곳에는 어김없이 그 고유의 신화가 있기 마련입니다. 각각의 신화를 살펴보면 다른 듯 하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비슷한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신화들은 대체 누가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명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랬다며? 그러게 말이야.
구전으로 또는 출처를 알 수 없는 문서들로 전해지면서 살도 붙여졌을 거예요. 알고 있었던 것도 있을 테지만 저희 스덕 영상을 통해 새롭게 알아가는 것들도 있을 겁니다. 스덕과 함께 세계의 신화를 알아보고 상상력을 더 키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럼 스덕의 첫 시간으로는 우리나라의 창세 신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덕.
우리나라의 신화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의 특징을 띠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인간 중심의 사상, 두 번째로는 삶과 죽음의 순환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신화의 정형이라고 하는 단군 신화를 보죠. 창세의 주신인 환인이 아들인 환웅을 세상으로 내려보낼 때도 그 주된 뜻은 물은 모든 생명을 널리 이롭게 하라였습니다. 그 뜻을 받들어 환웅이 인간 세계에 내려와 펼친 신시시대의 중심 이념 역시 모든 생명을 널리 이롭게 한다였죠. 단군 역시 이 뜻을 단군 조선의 정치 이념으로 세웠으니 이는 곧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의 사상이 됩니다. 이처럼 단군 신화의 내용을 살펴보아도 결코 하늘을 숭배하거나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신들이 인간의 행복과 안녕을 위해 끊임없이 일을 했고 신의 뜻을 거역한다고 해도 벌을 주는 일도 없었죠. 철저하게 인간 중심 사상이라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전 소중하니까요.
훗날에는 이 뜻과는 다르게 변질이 되어서 인간이 하늘을 숭배하고 신성시하는 동물도 만들게 되었지만 어쨌든 첫 뜻은 신이 인간을 위한다라는 부분이 다른 나라의 신화와는 조금 다른 면입니다. 소위 천국과 지옥으로 이등분 되어 있는 다른 나라와는 달리 우리의 무속 신화에 등장하는 저승은 매우 독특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망자는 사자의 부름에 답하라.
영원한 삶의 공간인 극락, 죽은 목숨을 살릴 수 있는 서천서역국, 죽음의 공간인 지옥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중심에 있는 것이 서천서역국입니다. 저승 자체가 삶과 죽음이 순환하는 공간인 것이죠. 하늘과 땅, 불과 물도, 음과 양도, 해와 달과 별들도 갈라지지 않고 서로 혼돈스럽게 뒤엉켜 있고 바다도 어둡고 깊어 생물은 태어날 수도 살 수도 없던 아득한 먼 옛날 우주는 하나의 커다란 암흑덩어리였습니다. 이 우주의 가장 높고 밝은 곳에는 바로 주신이 있었으니 이는 바로 창조의 주신, 천지만물의 아버지인 환인입니다. 우주를 둘러보던 환인은 어느 날 신들을 부르게 됩니다.
너무 오랫동안 어둡게 닫힌 우주를 이제는 열 때가 되었다.
이 말은 즉슨 이제 그만 놀고 얼른 가서 일해 라는 것이었죠.
너 나하고 일 하나 같이 하자.
아들인 환웅 역시 여기서 빠져나갈 수는 없었겠죠. 아버지의 뜻에 따라 여러 신들을 격려하고 독려하여 각자의 끼를 발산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줍니다. 바람신 풍백과 구름신 운사의 강풍과 스모그를 시작으로 번개장군, 벼락장군, 우레장군의 현란한 전기쇼에 비로소 하늘과 땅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오랫동안 한 몸처럼 어울려 놀고 있던 해와 달을 떨어뜨려 놓자 비로소 낮과 밤이 만들어지고 돌덩이처럼 붙어있던 별들도 돌게 하니 시간의 흐름이 생기게 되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생기고 횟수와 날수도 셀 수 있게 되었죠. 신들이 이렇게 열일을 했음에도 환인은 만족이 되지 않았습니다.
I'm still hungry.
다시 환웅을 부르기에 이릅니다.
하늘의 질서는 잡혔으나 아직도 땅은 혼란하구나. 어서 가서 땅의 질서도 바로 잡거라.
환웅은 지친 신들을 다시 불러 땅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물과 불을 갈라놓자 풀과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고 씨를 뿌리고 벌레와 물고기와 짐승이 자라서 새끼를 낳고 키워 번성하는 모습이 보이죠. 환인의 뜻을 받들어 여러 신들이 깔끔하게 미션 클리어를 한 끝에 하늘과 땅이 열리고도 수십만 년 후 환인은 다시 여러 신들을 부릅니다.
우주가 열려 하늘과 땅이 나뉘고 만물이 태어나니 너의 공로가 참으로 크다. 다만 만물의 어른인 사람이 아직 생기지 않았다. 세상이 곱고 밝아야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니라.
돌려 말했지만 아직 세상이 어지러우니 바로 잡으라는 얘기였죠. 착한 아들과 착한 신들은 이번에도 완벽한 미션 클리어를 다짐하며 엄하고 공정하게 세상의 일들을 다스려 잘못이 없게 하는데 집중했습니다. 환인에게서
많은 생물 가운데 사람을 낳게 하라.
라는 특별 미션을 받은 환웅은 이번에도 열일을 해준 신들 덕분에 비로소 우주에서 가장 곱고 밝은 기운과 신령하고 빼어난 성품을 불러내어 사람을 만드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다시 오랜 시간이 흐른 어느 날 환인의 부름을 받은 환웅.
이제 너는 신들을 이끌고 인간 세상의 태백산으로 내려가 사람들에게 하늘의 뜻을 가르치고 배우게 해. 세상을 밝히고 그 뜻을 영원히 이어가게끔 이끌거라.
환인은 환웅에게 우주와 하늘의 이치를 상징하면서 하늘의 명을 받았음을 상징하는 신표인 천부인 세 가지, 거울, 칼, 방울을 주고 또 다른 미션을 수행하라 명합니다. 이에 환웅은 바람신 풍백, 비신 우사, 구름신 운사와 그 외 3,000명의 무리들을 거느리고 태백산 신단수에 내려와 자리를 잡습니다. 태백산은 지금의 백두산을 말하는데요. 환인이 하늘의 뜻을 펼치기에 가장 좋은 곳이라며 콕 집어 정해준 곳이기도 합니다. 아빠 바라기 환웅은 이번에도 그 뜻을 받들어 백두산을 중심으로 신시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이것이 바로 신시배달국이라 불리는 우리 민족의 첫 나라가 되는 것이죠. 이때에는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해가 뜨면 일어나고 해가 지면 쉬면서 세상 모든 만물들이 서로 어울려 조화를 이루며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가진 것 없고 배운 것이 없어도 자연의 섭리에 따라 서로 위하며 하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던 시대죠. 환웅은 하늘의 뜻을 받들어 자연의 이치를 따라 세상을 다스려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신시의 정치 이념을 세웁니다. 이를 바탕으로 사람의 법도를 세우고 두루두루 생명들을 보살피니 세상의 모든 만물과 사람들은 더욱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번성함이 너무 과했던 것이었을까요? 사람과 짐승이 늘어남에 따라 서로 뒤섞여 혼란과 다툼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나운 짐승과 벌레들이 달려들기 시작하니 사람들은 견디기가 힘들어졌습니다. 환웅은 고민 끝에 아껴두었던 히든 카드들을 꺼내는데요. 가장 먼저 신통력이 뛰어난 치우씨를 부릅니다.
치우씨는 바람, 번개, 구름, 안개를 부리는 힘이 있고 도구를 만들어 세상을 다스리는 재주가 뛰어났습니다. 이 능력을 십분 발휘해 산과 숲의 길을 만들고 사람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벌레와 짐승과 물고기들을 각자 자리 잡고 살게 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에게는 집을 짓는 방법도 알려주었죠. 나아가 도구와 무기를 만드는 법도 알려주어 스스로를 지키게 하자 사람과 다른 생명체들 사이에 질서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만물들이 자리를 잡고 살게 되자 환웅은 몹시 뿌듯해하며 두 번째 히든카드인 고시씨를 부릅니다. 그동안의 사람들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풀, 열매, 고기들을 날 것 그대로 먹으며 살고 있었는데요. 상황이 이러니 먹는 것이 꽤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고시씨는 농사를 지어 먹는 방법을 가르치고 짐승을 가축으로 길러 잡아먹는 방법도 알려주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썰 하나 풀어볼게요. 고수레라고 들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농사를 짓거나 짐승을 잡거나 나무를 벨 때면 사람들이 밥을 먹기 전에 먼저 음식을 조금씩 떼어 던지며 하는 말이죠. 고시씨 덕택에 이런 것들을 배우고 행할 수 있었으니 그 은혜를 잊지 못해 예의를 갖춘 것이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숨겨왔던 꿀팁을 대방출한 고시씨는 더 줄 수 있는 게 없나 또 고민합니다.
불이 있어야 날 것을 먹는 일을 그만할 수 있을 텐데.
고민에 잠겨 산을 걷고 있던 고시씨 앞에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나 덤빕니다. 놀란 고시씨는 급하게 돌멩이를 주워 호랑이를 향해 던졌는데 바위만 맞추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불이 번쩍하고 일어나게 되죠. 호랑이를 만나 놀란 가슴은 어느새 잊혀지고 뛸 듯이 기쁜 마음으로 마을에 돌아와 사람들에게 불을 얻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덕분에 사람들은 더 이상 날 것을 먹지 않고 익혀 먹는 생활을 하게 된 것이죠. 치우씨와 고시씨의 활약에도 아직 환웅은 만족을 하지 못하고 세 번째 히든 카드를 꺼냅니다. 힘들게 여기까지 애써 이루어 놓은 것들이 말로만 전하다 보니 세월이 지나면 어느 순간 퇴색되고 사라지는 것이 두려웠던 환웅은 신지씨를 불러 글자를 만들라 명합니다. 갑작스런 미션에 신지씨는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해보지만 도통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머리도 식힐 겸 숲으로 사냥을 가죠.
덤불 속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암사슴을 향해 활도 쏘고 산과 들을 지나 바닷가까지 쫓아갔지만 그 암사슴의 발자국만 무성할 뿐 결국 사냥에는 실패하죠. 허탈한 마음으로 암사슴의 발자국만 바라보던 신지씨는 뭔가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돌아와 다시 고뇌에 빠지길 여러 날 끝에 비로소 글자를 만들어냅니다.
Yes.
사슴의 발자국에서 깨달음을 얻고 만들어졌다 하여 녹도문자라고도 하는 이것이 우리 민족의 첫 글자입니다. 우리나라 곳곳에 위치한 바위들에서 고대 문자 같은 글자들이 새겨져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일례로 경상도 남해현 낭하리의 암벽에도 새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남해각서는 단군 시대에 우리나라 고유 문자인 가림토가 있었다는 근거로 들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환웅은 주인씨 카드를 뽑아듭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남녀가 인연을 맺고 결혼하는 법을 가르치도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였는데요.
둘이 잘 맞나봐.
혼사를 중매하는 사람을 주인이라고 하고 혼인 중매하는 것을 주인 선다라고도 하는데 이는 바로 주인씨의 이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환웅이 세상에 내려온 지도 벌써 수천 년, 그동안에 늘어난 사람들과 만물로 인해 다스려야 할 지역이 더욱 넓어졌습니다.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죠. 그래서 직책을 만들어 각 분야에 적합한 엘리트들을 꽂아넣고 다스리게 합니다. 자연의 흐름에 만물이 태어나고 죽으며 순환하는 이치를 꿰뚫어 본 환웅은 이를 바탕으로 사람들이 따라야 할 법칙을 만들게 되고 이는 곧 최초의 역리가 됩니다. 이것은 중국으로도 전해져 중국 역리의 근본이 되기도 하죠. 하늘의 뜻을 펼치고자 환웅이 제도와 법을 만들면 환웅의 히든카드 사총사가 또 그 뜻을 받들고 세상을 다스렸습니다. 곧 사람 세상에는 정치와 예의가 자리 잡게 되었고 사람들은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와 염치를 지키며 살게 되었죠. 환웅은 몇 천세가 지나도록 사람들은 물론 모든 생명체들을 두루 보살피며 번성시켰습니다. 어느덧 천하가 태평해지자 환웅은 태백산에 오릅니다. 환인에게 받았던 천부인을 신단수인 박달나무에 걸어놓은 후 신선이 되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잘들 있으시게.
이곳이 바로 오늘날의 백두산 천지입니다. 여기까지가 환인, 환웅 버전의 창세 신화입니다. 방대한 양을 짧게 간추리다 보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아쉬우니까 단군 왕검에 대한 일화도 짧게 살펴볼까요?
태백산의 자리를 잡고 신시를 세워 세상을 다스리고 있던 환웅은 날마다 신단수를 찾아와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는 곰과 호랑이를 보게 됩니다.
Yes.
하늘의 뜻을 따르며 살고자 하니 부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연히 그 기도를 들은 환웅은 곰과 호랑이가 몹시 기특하였죠. 그리하여 그 둘을 불러 쑥 한 묶음과 마늘 20개를 주며 말하길.
100일 동안 이것을 먹으며 햇빛을 보지 않고 잘 견뎌내면 사람이 될 것이니라.
곰과 호랑이는 기쁘게 쑥과
함야 함야.
처묵처묵.
마늘을 받아들고 그 길로 곧장 동굴로 들어갑니다. 곰은 3, 7일 동안 온갖 고통을 참아내고 금기를 지킨 끝에 여자의 모습을 얻게 되었지만 호랑이는 끝내 동굴을 뛰쳐나가 버려 사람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사람이 된 곰은 다시 한번 신단수에 기도를 올립니다.
부디 하늘의 뜻을 이을 아이를 낳게 하소서.
사람이 된 곰의 기도가 너무나 간절히 들렸던 환웅은 잠시 사람의 몸으로 바꾸어 혼인을 해주고 정을 나누니 곧 곰은 아이를 갖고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 아이가 바로 단군왕검이죠. 환웅이 신선이 되어 하늘로 올라간 후 고시씨와 사람들은 천부인 3개를 단군에게 주고 임금으로 모셨습니다. 이에 단군은 평양성에 이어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1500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 후 후손들이 그 뜻을 이어 단군 조선을 이끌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사라지게 되고 여러 부족과 왕권 국가가 생겨나게 됩니다. 단군이 세운 나라의 국호를 우리는 고조선이라고 알고 있죠. 하지만 이는 14세기에 이성계에 의해 세워진 조선과 구분하기 위하여 학자들이 고조선이라 칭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고조선의 진짜 이름은 조선인 것이죠. 여기서 질문 하나. 곰이 정말 사람이 되었을까요? 사실이라고는 믿기 힘들겠죠? 이런 이야기가 생겨나게 된 것은 토테미즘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토테미즘이란 어떤 종류의 동물이나 식물을 신성시하여 자신이 속해 있는 집단과 특수한 관계가 있다고 믿고 그 동식물류를 토템이라 하여 집단의 상징으로 삼은 데서 유래한 것인데요. 즉 토템 신앙에 의해 형성되는 사회체제 및 종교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곰을 숭배하는 부족, 호랑이를 숭배하는 부족. 두 부족 앞에 하늘을 섬기는 부족이 나타난 것이죠. 여차저차해서 하늘을 섬기는 부족은 곰을 숭배하는 부족과 힘을 합치게 되고 그로 인해 나라를 건국했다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조금 더 쉽겠죠.
이렇게 곰이 사람이 되어 아들을 낳았고 그가 바로 단군 왕검이다라는 내용은 일련 스님으로 인해 삼국유사에 실린 내용인데요. 한국 불교전서의 묘향신지에는 이와 약간 다른 내용의 단군 신화가 실려 있습니다. 간추려보면 환웅이 신단수에 자리 잡았던 시절 흰 호랑이와 정을 나누어 단군을 낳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삼국유사와 내용은 비슷하지만 단군을 낳은 것이 곰이 아니라 호랑이인 것이죠.
엄마? 엄마!
명확한 것은 알 수 없지만 그 시절 그분들은 곰과 호랑이를 수호신으로 삼고 숭배했다는 것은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창세 신화는 이것 말고도 마고신 버전이 또 있는데요. 이 버전도 나중에 잘 정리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저희 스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소리 덕후.